안녕하세요, eobob입니다. 다들 더운 하루 시원하고 즐겁게 보내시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며 오늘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제가 좋아하는 메다카에 대하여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크게 종류는 히카리 체형, 라메, 체외광, 히레나가, 체내광, 다루마, 홍백 삼색, 적흑게, 롱핀입니다. 제일 먼저 히카리 체형. 강력하고 아름다운 히카리 체형은 머리 뒤쪽의 몸이 거의 상하대칭으로 변화한 품종이며 유전자의 장난에 의하여 원래는 등지느러미가 있는 부분에 뒷지느러미가 출현하고 꼬리지느러미는 이장이 합쳐져서 마름모꼴입니다. 라메 레임. 야생 메다카도 가지고 있는 은색 비늘과 전에는 이것을 빽빽하게 몸에 두른 타입을 라메라고 불렀으며 현재는 몇 년 전에 등장한 다색 라메가 주류였습니다. 오로라라고 불리는 반투명 린성 형질과 합쳐지면서 은색 이외에도 다양한 색으로 빛을 내고 있습니다. 체외광. 미육화에서 유래한 등의 금속 광택을 가리킵니다. 발색과 들어가는 방식이 베리에이션이 풍부하며 다른 품종이 조합하여 다양한 표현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애호가들 사이에서 외광이라고 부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히레나가. 우아하게 길어진 지느러미와 그 큰 지느러미는 위에서 관상하기에도 적합한 종입니다. 한마디로 지느러미가 가지는 아름다움을 표현한 종입니다. 지느러미가 길어지는 패턴에 따라 몇 가지로 분류됩니다. 또한 최근에는 여러가지 특징을 조합한 품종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배지느러미 이외에 지느러미의 기조와 기막이 그대로 길어지고 전체적으로 커진 것처럼 변화하고 있습니다. 체내광. 색은 체표에 들어가 있는 것이라는 이런 관념을 뒤엎은 것이 체내광입니다. 한때는 인기가 줄었으나 다시 인기를 얻어가고 있는 체내광입니다. 체내에서 연한 그린이 아련히 빛나는 표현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전신 체내광이라 불리는 타입은 메탈릭감이 강한 광택을 가지고 있으며 청색과 적색 등의 다양한 색이 뒤섞인 것도 있으며 위에서 관상하기에 적합하지만 채측의 발색에도 영향을 미쳐서 표현의 폭은 넓습니다. 청색과 적색 등의 다양한 색이 뒤섞인 것도 있으며 위에서 관상하기에 적합하지만 채측의 발색에도 영향을 미쳐서 표현의 폭은 넓습니다. 홍백 삼색. 투명린과 비투명린으로 크게 나뉩니다. 색조가 무늬가 들어가는 방식에 영향을 미칩니다. 새벽의 샛별, 미야비 홍백 히레나가, 홍백 라메 등이 있습니다. 적흑게. 적색과 흑색을 몸에 걸친 정열적인 느낌의 메다카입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다양한 색채와 무늬의 패턴이 출현하고 있습니다. 뿜어져 나오는 마그마와 같은 색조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루마. 보기만 하여도 귀여운 메다카인 다루마, 최근에는 그 귀여움을 더한 다양한 색채를 가진 다루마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른바 short body 체형이며 척추의 융합과 변형에 의하여 짧고 둥그스름한 몸이 되었습니다. Longfin. 등 지느러미와 뒷지느러미의 기조가 길어진 모양을 표현한 longfin입니다. 하도 다양한 메다카가 나오고 있어서 이 메다카를 빼고도 더 다양한 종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극룡 변종이라던가 등지느러미가 이장 있는 개체도 있다고 합니다. 테트라들과 구피 등 다른 물고기와 다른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들 더운 이 여름 더욱 건강하고 멋지게 보내세요.